근심하고 자기 일을 투덜투덜하면서 아, 주님 보내주시면 안되나? 아니, 보내주시면 더 좋지 않겠어? 이렇게 하면서 아마 음식을 만들었지 않았을까를 생각해 봅니다. 주님의 입에서 떨어지는 말씀들을 우리는 뭐라고 한다? 워드라고 말합니다. 근데 여기서 우리가 농사 기법에 따라서 씨를 뿌린다라는 말을 쓰게 됩니다. 주님의 입으로 말씀을 가르치는 이 사건을 씨를 뿌리는 것으로 비유해서 하나님의 나라를 우리에게 얘기해 주고 있는 겁니다. 주님 기쁘다 부주 오셨네라고 하는 이 귀한 메시지입니다. 저도 믿고 여러분도 믿습니다. 혹여 이 말씀을 듣는 가운데 나는 믿어지지 않는데 라고 생각하시는 분이 있습니까? 성령님의 도움을 구하십시오. 믿음의 문제는 노력한다고 되는 게 아니라 성령 하나님이 저와 여러분에게 임하여 주셔서 여러분의 마음을 노크하시고 그 마음의 문을 열어버리는 겁니다. 그리고 여러분이 그 말씀을 받아들이는 상태, 수용하는 상태. 보라, 내가 문 밖에서 문을 두드리노니 이 문은 문고리가 없는 문이다. 그래서 네가 안에서 열어야만 하는데 내가 부수고 들어갈 수는 없다. 그러나 성령이 너에게 임하시면 노크하는 소리에 너의 본유 개념이, 너의 하나님의 나라 영혼에 그 심어놓은 그 시스템이 작동해서 마음의 문을 열 것이다. 그러면 너는 그것을 받아들인다. 나를 받아들인다. 즉 말씀을 받아들인다. 그러면 나는 너로 더불어 먹고 너는 나로 더불어 먹으리라 라는 말씀을 우리가 기억한다면 오늘 이 본문에 나온 이 부분은 부활절과 전혀 관계없지만 부활절과 연관시켜서 부활의 씨뿌림이라고 하는 하나님의 주님의 선포를 보면서 여러분은 어떻게 받아들이십니까? 주님 부활하고 부활하지 않고는 여러분과 아무 상관이 없습니까? 그렇다면 여러분 하나님의 나라 백성이 아닐 것입니다. 그러나 주님의 이 부활하셨다는 이 소리에 귀가 번쩍이고 마음에 번쩍이면서 아, 그렇군요. 주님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단지 그분이 살아나셨다고 하는 거에 대해서 기뻐하고 즐거워하는 것이 아니라 그분이 나를 위해서 내 대신 죽으셨다는 사실입니다. 그 내 죄를 다 씻었다, 다 도말하였다, 나는 깨끗한 상태가 되어졌다 라는 것이죠. 대신 주님께서 지고 돌아가셨다. 근데 그 주님께서 죽어버리면 그 여느 성인들처럼 죽었다면, 다시 살아나지 않았다면 더 이상 희망이 있겠습니까? 그러나 우리 주님은 살아나셨다. 근데 그 살아남이 그냥 이렇게 해서 물리적으로 뭐 아니면 화학적인 변화를 통해서 살아났다는 개념이 아니라 성경 말씀에